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167번째 챕터. 먼저 우주적 근원력, 업에 관한 선입견. 선인 낙과 악인 고과라고 울려 퍼지는 운명론적인 느낌. 불교에서 선인에서 생기는 것은 낙과이며 악인에게서 고과라고 말하게 된다. 권선징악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 것이다. 힘의 개념. 불교 사상을 통해 일관하게 흐르고 있는 것은 힘에 대한 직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정신세계에서도 힘의 근원성을 가장 깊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요소이기도 하다. 인도의 종교들의 지향은 개체인 상대자에게 대하는 신인 절대자로서가 아니라 그 지향은 개체의 내부를 향하고 있다. 내부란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힘이다. 그리하여 그에 대한 자각이 종교라고 하듯이 종교의 본질을 힘에 둘 수가 있겠다. 인도의 종교는 철학적인 사색을 우리들에게 강요하고 있다. 철학적인 사색은 일체의 존재를 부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그렇기 때문에 인도의 종교는 신을 부정하는 무신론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자연과학적인 우주력. 자연과학에서 가장 기초로 삼는 학문은 소립자론이라고 하거니와 과학자에 의하면 이 논리적인 추구의 학문은 물질의 궁극적인 구성 요소에 대한 탐구에 있다고 말한다. 과학에서의 힘이라는 것의 의미는 자연계에는 전자력, 약한 힘, 강한 힘, 중력이라는 네 가지의 기본적인 힘이 있다. 어떤 물질의 운동의 근원도 원소는 이들의 힘에 환원시킬 수 있는 것이다. 주지하듯이 이러한 힘에 관해서 과학의 진보적인 기초학이 전개되고 있는 것이다. 1979년 노벨 이론 물리학상을 탄 우인바크 교수와 이인의 과학자들은 네 가지 힘 가운데에서 두 가지가 통일될 뿐 아니라 나머지 이른바 강한 힘과 중력에도 적용될 수 있을지 모른다는 단서를 얻었다고 한다. 우주에 편만하여 존재하는 힘은 과학이든 정신적 세계이든 공통된 요소라고 생각되고 있다. 이것은 이미 고대 인도의 우주론에서도 지적되고 있었다. 샥티라 불리우고 있는 개념이 그것이다. 정신에서 직관되는 힘이란 똑같은 힘이긴 하지만 과학적인 실험에 의해 실증될 수가 없다. 그 실증을 가능하도록 하는 것은 기계에 의한 실험이 아니라 정신에 의한 경험이기 때문이다. 힘은 이처럼 실험과 경험이라는 두 가지의 방식으로서 실증되는 것이다. 그 어느 쪽의 한 방법만으로는 그 힘의 전체를 파악할 수는 없는 것이다.
종교에 있어서의 우주력. 우주의 편만한 힘을 감각적으로 표현하면 움직임, 흐름이라는 말고 말해야 좋을 것이다. 이 흐름이 자연계 가운데서만 파악되어질 때 과학적 세계의 힘이 된다. 같은 흐름이 정신의 세계에서도 나타난다. 흐름이 지하에서 파악되어질 때 그 흐름의 표현이 최고인 세계는 인간 존재에 있는 세계이다. 여기에 이르면 흐름, 즉 힘의 과학적 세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차원이 열려 있음을 알 수 있다. 그것은 시간이라는 차원이다. 과학적 세계에서는 자연계의 힘을 물질의 궁극적인 구성 요소에 대한 추구라는 방향에서 탐구하였다. 추구 방식은 공간적이라고 하겠다. 공간이란 주관적 자의적인 조작과는 관계없이 엄밀하게 객관적으로 조정되는 것이다. 이에 대하여 지하에서, 즉 정신에서 직감된 흐름은 시간적이라고 말할 수 있다. 왜냐하면 시간이란 현실태는 가장 변하기 쉬운 것으로 보이며 선험적 범주로서의 시간은 인생의 현실태 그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인도 사상에 의하면 시간은 찰나라 불리며 가장 단시간에 변전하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다. 일정한 변화 없는 시간이라는 범주를 선험적으로 생각할 수도 없으며 존재의 형식도 아니다. 시간은 찰나, 순간으로 밖에 감각되지 않는다. 순간조차 말할 수 없는 현실이 거기에 있을 뿐이다. 감각되는 것은 순간도 아니고 오로지 변화라는 현실태가 있을 따름이다. 수년 전의 과거와 수년 후의 현재 사이에 있는 현실태는 변화라는 현상이다. 이 변화라는 현실이 없이 수년을 경과했다는 시간 개념은 떠오르지 않을 것이다. 변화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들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 구별을 설정한다. 설정은 추상적이다. 시간 설정은 변화라는 현상의 추상화에 지나지 않는다. 변화를 느끼고 거기에 의해 시간을 설정한다고 하는 심리적 경과의 반응인 장은 인간 존재에게만 있고 동물의 세계에서는 없다. 인간과 동물의 차이는 무엇보다도 본질적으로는 변화의 의식화, 즉 시간의식에 있다고 하겠다. 또 시간의식은 흐름에 대한 의식이다. 흐름이란 우주적인 근원력의 시간적인 표현에 불과하다. 시간적 의식이 그 근원적 의미를 발휘하는 것은 인간 존재의 경우이고 따라서 인간에게 독자적인 종교적 세계인 경우뿐이다. 그리하여 우주적 근원력을 종교에서 비로소 그러한 시간적 의식으로서 직각하게 되었던 것이다.
인륜적 세계와 힘의 발현. 인륜적 세계는 개개로서의 인간적 존재의 복합체라고 하겠다. 여기에는 개체의 존재와 함께 개개와 남과의 연관이 짜여져 있는 것이다. 인간으로서의 개개의 자각은 선술한 바와 같이 시간의식에 있었다. 그러면 개개와 남과의 관계는 어떤 것인가? 공간적으로 장소를 점하는 두 개의 물체에 불과한 것이다. 그러나 일단 접촉할 땐 두 사람의 인간은 각각 스스로의 과거를 가지고 있으며 또 미래의 기대를 가지고 있는 자라는 것을 안다. 즉 시간에 대한 의식 속에서 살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다. 거기에서 개체와 남과의 인륜적 관계가 이루어지는 법이다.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의 흐름을 의식하여 비로소 두 사람은 밀접한 관계를 가지게 된다. 거기에서 인간의 사회도 이루어지는 것이다. 인륜적이라고 말하는 이유에는 시간적 의식이 선행되고 있기 때문이다. 인륜적 사회의 구조도 또한 개개로서의 인간 존재와 같이 시간의 자각을 그 논리적 기반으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우주적 근원력이 자연과학의 대상이었던 우주에서 인간 세계에서의 현현으로서 파악되어 왔다는 것이다. 업과 시간의식, 인륜사회도 시간의식을 존재의 저변에 두고 있다는 것. 우리들이 업이라고 말할 때 먼저 생각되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 구분이겠다. 과거의 업에 의해 현재의 과가 나타났던가, 현재의 업에 의해 미래에서의 그 과가 익는다고 말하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이해가 그것이다. 이러한 일상적인 이해는 그대로 업의 본질을 말해주고 있다고 하겠다. 인간적 존재, 개인이건 사회이건 그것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삼시에서의 변화를 변화로서 의식하는 존재이다. 즉 인간적 존재는 본질적으로 업을 의식하고 있는 업적인 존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다. 우주의 근원적 힘을 과학에서는 실험에 의해 입증하는데 인간의 경우는 경험에 의해서 입증한다고 말하게 된다. 환원하면 우주의 근원적 힘은 인간적 세계에서는 업의 자각에 의해 입증되는 것이라는 것이다. 경험이란 업의 세계가 아닐 수 없기 때문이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도 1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3시간씩 해서 여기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대학은 성북구 성북로 28길 60에 위치하고 있으며 1학기 등록은 3월, 4월, 2학기 등록은 8월, 9월에 신청을 받습니다. 이 전화번호와 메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